우물가 여자 노희. 야곱의 우물가에서 그분을 배웠기 전 나는 머물수록 어지러운 태양의 거리에서 빈혈과 동거하던 바람의 꽃, 행복의 주소를 잘못 알아 안개섬을 떠돌던 미망의 새, 희망으로 깨어날 한 모금 사랑이 그리워 주야로 옷을 벗던 지상의 여자였습니다. 생명의 우물가에서 나의 그분을 배운 후 나는 한 점 구름이 되어도 좋을 참 사랑의 바다에서 파랗고 하얀 소망의 비늘 털며 하늘 끝까지 춤추는 믿음의 파도로 다시 다시 태어났습니다.